그날은 집안 어른들이 할아버지 성묘를 하러 가는 날이었음.
딸, 할아버지 산소에 가져갈 녹차 좀 챙겨줘.
응, 알았송. 평소 녹차를 즐겨 드시던 할아버지를 위해 아빠에게 집에 있던 녹차 티백을 챙겨 건넸고 아빠는 차를 타고 슝 떠나버렸음. 그런데 뭐지 이 쎄한 느낌은? 응? 새로 사놓았던 녹차 티백 박스가 그대로 있는 거임.
어? 안 가져갔어.
그럼 내가 아빠에게 준 건 뭐지? 싶었음. 그러다 옆에 남아있던 티백 하나를 발견하고 살펴보는데
응, 뭔데?
녹차 0%?
뭔 소리야?
어?
어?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음. 왜냐하면 미쳤나봐 진짜. 이거 녹차가 아니라
뭔데? 뭐예요?
녹차가 아니라 피임기구인데.
어?
<laughs>
어? 내가 아빠에게 준 녹차는 페스티벌에서 받은 아이디어 피임기구였음.
아, 헷갈리게 생겼구나.
어떻게?
식은땀이 주룩 흐르는데 아빠는 전화를 안 받는 거임. 아이씨 망했다. 할아버지 저 그런 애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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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거 제가 챙겨왔어요, 아버지.
어떡해.
아이고, 응? 아버지 그거 한 달에 10박스씩 정도는 사셨었지.
에이, 10박스는 무슨 10박스야. 아침에 3개, 점심에 3개, 저녁에 3개, 하루 종일 달고 사셨잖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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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건강하셔 건강하셔.
그렇지, 맞아. 응? 동네 할머니들 그냥 집에 놀러 오실 때마다 야, 저기, 응, 우리 같이 맛보자, 같이 맛보자 하고 얼마나 거덜을 내셨는지.
아유 아유.
그랬지. 아버지, 제가 특별히 잔뜩 챙겨왔으니까 하늘나라에서 엄마랑 좋은 시간 보내셔요.
좋은 시간이지 좋은 시간이지. 아이고.
그렇게 아빠는 흐뭇한 얼굴로 녹차 티백을 뜯었고
아버지, 이게 뭐야?
아, 이놈의 자식, 야, 뭘 가지고 온 거야? 비비고 왜 여기서 나와?
왜 여기서 나와?
가족들은 모두 아빠를 벌레 보듯이 쳐다봤고 당황한 아빠는 해명하느라 아주
어머 어머.
아...
진땀을 빼셨다고 함.